단, 단두가 있고 이렇게 장두가 있고. 근데 이제 좌골신경이 내려오다가 이제 common peroneal nerve로 이제 가서 common peroneal nerve는 옆으로 가가지고 그 superior peroneal nerve하고 deep peroneal nerve 두 개로 이제 나눠져요. 그래서 deep peroneal nerve는 다리 앞쪽으로 가가지고 앞쪽에 있는 근육을 긴장시키고 태충혈 부위의 감각을 담당을 해요. 그러니까 deep peroneal nerve가 포착된 경우는 태충혈을 꽂으면 아, 이렇게 아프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이제 superficial peroneal nerve 같은 경우는 옆에 근육을 갑니다. 옆에 장비골근, 단비골근, 삼비골근을 주관하고 다리 요렇게 해가지고 발등 쪽 그 감각을 담당을 해요. 여기는 이제 common peroneal nerve 영역이라고 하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common peroneal nerve는 이렇게 가고 tibial nerve는 이게 뒤로 가서 장딴지 근육을 이제 주관을 하는데, tibial nerve가 여기서 이제 발바닥 쪽으로 가면 medial plantar nerve하고 lateral plantar nerve로 갈라지고 또 일부는 posterior calcaneal nerve로 주관해요. 족저근막염이라고 하는 경우, 사실 족저근막염이 아닌 거예요. 여기 치료하면 대부분 좋아지거든요. 발바닥 지방이 위축됐다고 위축돼서 그런 걸 보여잖아요. 실제로는 신경치료하면 좋아져요. 이제 종아리 근육을 치료해야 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근데 이제 얘가 이제 common peroneal nerve하고 tibial nerve로 나눠지기 전에 여기 이두근에 의해서 포착이 되면 종아리 밑에 쪽에 있는 그 어떤 근육이든지 다 이쪽이 더 두드러지게 뭉칠 수도 있고 이쪽이 더 두드러지게 뭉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얘에 의해서 이제 무릎 위의 근육들은 긴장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놓을 줄 알아야죠. 이거는 이제 성정원 원장이 찾은 겁니다. 이, 이거 아주 잘, 잘 찾은 건데 잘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에요. 단두는, 단두는 이게 신경을 직접 포착하고 있지는 않은데 얘기했었죠. 단두가 긴장되면서 신경을 들어 올려가지고 장두에서 포착한다고. 단두는 이게 대퇴근막장근 바로 안쪽에서요. 손으로는 이제 오금에서 네 손가락 정도 위에 보면 여기 아파요. 아프, 아파요? 여기 딱딱하네.
아니요, 안
안, 아프진 않아. 아, 여기, 여기. 장두는 한 두 손가락 정도 위로 올라가면 아픈, 뭉쳐면서 아픈 데가 있어요. 뭐 성정 원장이 실제로 이렇게 놓은지 모르겠는데 저는 눌러보면 이런 데 압통이 있는 데 있거든요. 이 압통에다 놔줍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deep, deep peroneal nerve는 이제 반드시 누워보세요. 하늘 보고 누워보세요. 하늘 보고.
편의상 이쪽 다리로 넘어오겠습니다. Deep peroneal nerve는 이제 장지신근에 의해서 부착이 되거든요. 장지신근은 발가락 이렇게 들어 올리는 근육이 있고 이제 비골근 옆에 있잖아요. 비골근은 이제 여기 외측두에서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비골 중심으로 이렇게 비골근을 이렇게 중간 사이에 끼면 끼워질 수 있죠. 여기 끼워있지. 손가락, 손가락 사이로 이렇게 끼워질 수가 있잖아요. 비골근이. 손 단데 <laughs> 그거 장지신근이에요. 참 쉽죠? 따라가다 보면 아픈 데 있어요. 경골 조면에서 한 두 손가락 정도 아래 여기 보면 안 아파요?
어, 아파요.
모든 데가 티피가 있네요. <laughs> 여기 놓으시면 돼요. 이제 하나가 좀 안 풀어질 것 같으면 여기저기 다 해주시면 되고. 자, 그 단 superficial peroneal nerve는 여기 왜 뭐라고 했죠 이거? 여기 뼈 튀어나온 데서 삼 센티미터 정도 아래 보면 누르면 아픈 데 있어요. 딱딱하고 여기 지금 딱딱하거든요. 여기서 잘 포착이 되고요. 일단 여기까지요. 네.